검시관이요? 홀리 홀리. 멍멍님, 술님
자기 안녕.
어, 자기야.
진짜 멍멍님 절 믿으세요. 이거 술님 썰어봐요. 무조건 오리.
아,
아니야, 아니야.
네 진짜
지, 진짜 죽을래요?
진짜 이거 술님 오리잖아요. 저 알아요. 난 알아.
웃기지 마요.
난 알아.
일로, 일로 와, 일로 와.
난 진짜 알아.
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
음, 스코프가 날라왔고요. 위치는 안낀동이고 갑자기 제가 아님한테 말 걸고 있었는데 아님을 이제 스코프가 썰었습니다. 저랑 같이 봤어요.
어디서 날라왔어요?
코프가 어- 어디서 나왔어요?
어디서 왔지? 그거는 모르겠어. 근데 어디서 왔냐면 왼쪽에서 오긴 했어요. 당연히 왼쪽에.
매치님 전 빼줄 수 있죠?
네, 오너님이랑 저랑 같이 봤어요. 오너님 움직이고 계셨고,
그렇다면 이 김캐가 할 말이 있습니다.
음, 말하시오.
빠르게 링크를 따죠.
오너 매치 안낀동.
그 매치는 그 시체 안 낀 돈이에요?
네, 네.
스코프가 아래에서 온지도 위에서 온지도 몰라요?
약간 대각선 아래쪽, 왼쪽.
왼쪽에서 왔대요. 강당인 것 같은데?
가능할 것 같아.
땅 창고 터널 있고 이런 쪽인데?
모르겠어.
터널 입구, 강당.
태웅님 어디세요?
근데 스코프가 완전히 이제 이렇게 위로 와리가리 치면서 온 거라서
태웅님 어디세요?
아래서 왔다. 누구야?
누구요?
태웅님요?
에?
체이님이요?
노란색님요?
체이님 어디네요?
누가 조이표하고 그래서 터널 입구로 나갔어.
체인.
아, 킬고 기다리는 거 아니었어요?
조이는 누가 했어요?
아, 제가 했어요. 저번에 같이 구단에 태어나가지고 말을 안 하시더라고요.
뭐 오너님, 멍뭉이님 어디?
어, 멍멍님이랑 느림보님은 뺄 수 있어. 저희 셋이 같이 방금까지 실험실에 있다가 같이 던전 쪽으로 움직였거든요. 말하다가.
그럼 저희 아홉 명 빠지고 매친디 빠지면 열 명 빠지고 열한 명, 네 명 남네요. 오너, 보초.
매치 오너.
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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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왜요?
매치 오너 안낀동.
같이 봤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두 명 남는데? 푸릉님하고 음님 남지 않아요? 쭈다님까지 느림 예.
음님 안 돼요.
태건님이 실험실 보일러실에서 실험실 갈 때 저 봤잖아요.
음님 안
아, 푸릉님 뺐고 예.
두 명이서 같이 갔잖아요.
음님 쭈다님.
네네.
아, 빠지고 쭈다님 남네.
음님 안 돼요.
그러면 행, 행님 행님 솔링이
햇님 햇님.
그럼 잠깐만요. 저도 솔링인데
행님 쭈다님 두 명.
제가 조관을 아, 지, 아니 제가 조의를 표했다니까요, 님들아.
그러면 뺄게요, 쭈다님.
어, 체이님.
체이님이 조이표였다 했잖아요.
체이님
아니, 체이님이 한 게 아니에요. 체이님이 어떻게 했냐면 누가 조의를 표하러 갔다. 그러고 이제 터널 입구로 나왔다. 그게 끝이었어요, 저분은.
아,
저분이랑 저랑 같이 태어났다고요. 그리고 제가 말을 했, 저분한테 말 걸었는데 말을 안 했다고요.
그럼
오케이.
아, 맞다. 이거 스파이판인데.
그럼 이거 보일러실에서 돌린 거 아닌가요?
아, 나 아, 나 찍혔다.
햇님 아니면
스파이 보초 삼다수 매치 중에 있다.
아, 나 찍혔다.
아, 나는
태건님.
허허.
보초님, 아니 누구지? 음님 경크.
왜요, 왜요?
칠치부터 말씀해 주세요.
아, 시체 위치는요. 그 실갑 바로 위.
어, 달려야 될 것 같은데요.
어머.
이러면은 저희 링크에 동그라시 보초 음님 삼 인 링크였거든요. 의심해봐요.
저 투표 잠깐만요.
잠깐만.
근데 그,
제 얘기 들어, 아니, 말씀하세요.
아, 음님 <laughs> 먼저 말씀하세요.
아니, 괜찮아요. 할 얘기 별로 없었어요. <laughs> 하세요.
예, 그 음님은 그 뭐고 그 보, 뭐지? 사물함 쪽에 잠수였어요. 그래서 뺀 거고. 그리고 지금 그 독서실이었나? 어디지? 시체 하나 있는데 깽님이 올라왔거든요. 일단 의심만 할게요, 저는.
독서실이요? 저는 안긴동 들어가서 아래 한 바퀴 돌고서 위로 다시 올라가는 중이었어요.
그래서 이거 어, 음님 달면 돼요?
예.
일단 이건 음님 달고 나머지 추리합시다.
네, 네.
음님 저격은 아니에요. 그냥 카롤이에요, 카롤이.
아니, 이게 참, 그 상황이 그렇네.
네, 햇님 똥초.
사- 상황이 당황스럽네.
아, 그럴 때는 그냥 고마 가면 됩니다.
음, 그러니까 끝나고 무슨 말인지 알게 되실 거예요.
아, 생각해보니 전, 그 전기 서버 아직 안 터졌죠?
네, 아직 안 터졌어요.
아, 아, 그 이제 터지겠네요.
어, 졸립구만. 자야겠다.
어, 시체 위치는 T자인데 체이님이 썬 건가 이게 도도새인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제가 역티에서 T로 올라가는데 체이님이 T를
저 맞아요. 저 맞아요. 저, 저 맞아요. 저 달아. 그 캐거학개론 검시관.
어, 맞아요?
하,
그걸 또 찍히고 앉아있네 또.
진짜 어이가 없네.
아니 중립도 아니면서 나 처음 태어나자마자 오리라고 왜 하는 거임?
아, 그럼 나 오리랑 같이 사는 거예요?
진짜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어.
남자의 촉이라는 게 있어요.
뭘 촉이에요 똥촉.
What's up, boy? 예?
똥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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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촉
예? 펠리컨 하나 남았나? 뭐 이 똥아. 이 똥이 뭐라는 거야. 아, 아, 나 진짜.
똥촉. 아! 왜 둘이 가도?
아, 미션 해야 돼.
어딨어?
비키세요. 미션 할 거야. 아, 이거 술림, 술림 비둘, 아, 마, 자, 몇 번이야?
나도 미션 할 거야.
삼 번. 술림, 지금 미션 게이지 보여요? 안 올라가는 거? 어떻게 설명하실 건데요? 말씀해보세요. 이 번이죠?
<laughs> 본인이 안 하는 거겠지?
어이자, 어이자. 뭐야? 아무도 없네.
글자. 어머.
아무도 없어. 아, 비키세요.
같이 가.
아, 오지 말라고요.
같이 가.
혼자 죽어요. 그냥 가서 빨리.
아이, 같이 가.
아니, 혼자, 혼자 죽으라고요. 아, 이 뭔데, 도도새야? 와, 진짜 중직.
미션 하지 마.
아, 중직부터 이거 뭐 하는 거야?
아, 가서 죽으시라고요.
아, 미션하지 마.
죽으세요, 빨리 가서. 아, 뭐 하신대요? 내가 봐, 내가 이런 백타야 이거 술 도도새야 도도새.
나도 미션 중임.
아, 미션 하세요 빨리.
미션 하던 중임.
아니 뭐 미션을 무슨 내 에?
어머, 어머, 어.
아, 이거 펠리컨 하나 남았다. 그렇다면 이 김캐거 종 쳐봐요 니마 빨리 스캠하게. 아, 나 펠리컨 찾았다.
김, 김캐거님 먹고.
펠리컨 찾았다. 빨리 빨리 종 쳐봐요. 빨리 종 쳐봐. 아, 빨리 종 쳐봐. 발 발로 좀 차볼까 빨리.
아, 미친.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없어졌어? <laughs> 아, 이제 개웃기네.
아, 김캐거가
어? 동그라시님이 죽었네?
아, 김캐거 김캐거 펠리컨 찾아가지고 종 쳤는데 오너님 할 말 있어요?
저요? 캐거님 못 먹어서 좀 아쉬워요.
아, 이게 너무 씨 까비.
마지막 판이었는데.
술님
나 달아줘, 나 달아줘. 나 달아줘.
술님 저랑 같은 동선인데 제가 오너님 의심.
나 달아줘.
아, 아, 아 마이크.
나 달아달라고.
아, 종 쳤으니까 봐줄게요.
찔러본 거예요, 캐거님?
예, 뭐라고요?
찔러본 거예요?
예, 아니요. 이거 그 합리적인 두뇌 풀가동이요.
머리에 썼대요.
저,
많이 먹었어요.
아, 진짜 개웃기네.
아니 도도새가 자꾸 나한테 링크를 걸어.
스코프 자기 머리에 쏨.
<laughs> 아, 개웃기네, 진짜로.
어, 찐찐 찐막. 찐찐 찐막.
찐찐찐마? 진짜로?
아.
개재밌었죠, 방금.
아, 찐찐찐마?
이거 한 판, 한 판 더 하면.
오너님 나랑 같이 봤잖아요.
그렇다면 김캐거
근데 아니면 자기.
이거 왜
일단 캐리.